모양의 반팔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이 옷은요, 원피스형으로 입으셔도 예쁘시고 저처럼 바지를 입고서 이렇게 롱 티처럼 입으셔도 정말 멋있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옷입니다. 라운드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큰 나비 패턴에다가 살짝 반짝이 들어가 있는 패턴입니다. 전 밑에다가 저희 플리츠 한지 바지, 일자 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뚝 떨어지는 일자 바지랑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팔통 소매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고 암홀 부분도 넉넉하고요. 이렇게 팔꿈치 정도까지 오는 소매이기 때문에 정말 시원한 느낌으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핑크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제가 그레이 색상을 조금 전에 일자 바지랑 입었다면은 지금은 살짝 이렇게 배기 스타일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어, 배기 스타일 바지랑 착용했을 때의 상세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 배기 바지랑 입었을 때는 이렇게 조금 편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일자 바지랑 입었을 때는 조금 더 갖춰져서 깔끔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일자 바지랑 입었을 때 느낌입니다. 검정입니다. 여기 검정에다 워머했을 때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희 망사 이렇게 구슬, 진주 구슬이 달려있는 아이보리 색상 워머를 같이 착용했고요. 이렇게 워머했을 때 느낌은 또 이런 느낌으로 착용 가능하십니다. 검정색 워머를 했을 때 느낌입니다. 그린 색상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칠, 어, 팔십이 정도 나오고 있고요. 소매통 넓게 시원하게 나와 있는 옷. 전체적으로 나비 꽃 패턴에 이게 반짝이 들어가서 멋스럽고 시원한 느낌으로 여름에 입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전혀 달라붙는 핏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바지 입고서 입었을 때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고 이렇게 하나만 딱 입더라도 어, 전체적으로 두 가지 패턴이 들어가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원 패턴에 이렇게 깔끔하게 나비 모양 하나가 포인트로 들어가서 입었을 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어, 원피스형.